가자. 우리 블랙스카이님 감사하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600일 기념으로 택배를 받았어요. 민정030님, 우리 민정님께서 택배를 보내주셔서 오늘 그 택배를 개봉을 했는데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서 여러분들과 같이 보려고 이렇게 방송을 켜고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민정님 이렇게 선물을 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처음, 손 존나 추해. 처음 목캔디. 목캔디를 보내주셨어요. 목캔디. 나 요즘 목 안 좋다고 해가지고 목캔디를 보내주셨어요. 편지가 하나하나 다 적혀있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저번에 방송에서 목 아프시다 하셔서 목 아프실 때 먹으라고 항상, 목 아프실 때마다 먹으시고 항상 목 아껴 쓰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택배 도착했을 때 녹아 있을까봐 걱정되네요. 녹았을라나? 아이고 아이고. 녹았나 한번 볼까? 안 녹았다. 아이고. 어머! 어머! 이러고 있어. 안 녹았네요. 멀쩡하네요. 자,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해물 컵라면 일품. 라면은 몸에 안 좋지만 많이 드시지 마세요. 제가 좋아하는 컵라면인데 다주님이 좋아하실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딱 적어주셨어요. 컵라면. 이 라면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먹어봐야겠어요. 이것도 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 제가 이거를 아까 배고파서 먹었는데 아까 먹었거든요. 겨울왕국 젤리. 겨울왕국 젤리. 여기에 Let it go, let it go. 그냥 포장지 이뻐서 샀어요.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했는데 이런 모양의 젤리거든요. 이런 모양의 젤리인데 되게 맛있더라고. 내 스타일이야. 여러분들한테 빨리 보여주고 먹으려고 이거 먹을 거예요. 이거 졸맛. 이거 개맛있더라고요. 우리 안나 언니 이쁘죠? 자, 세 번째. 그리고 다음 네 번째. 화장품을 보내주셔서 화장품 에어커버 비비크림 SPF 35 PA++. 제가 학생이라 돈이 없어서 비싼 화장품을 못 사서 죄송해요. 그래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다봉아, 다봉아 저리가 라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화장품. 야, 이거 내 얼굴 비치겠다. 멀리서 보세요. 잠깐, 다봉아. 다봉이가 캠을 건드는데 안 비치지? 야, 저리가. 네, 에어 커버 비비크림. 뜯어볼까요? 어떻게 뜯지?
아, 저 지금 비추면 안 돼요. 제가 지금 굉장히 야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집에 있을 때는 자연인이 된다는 거 아시잖아요. 자, 멀리서 뜯을게요. 이거 상처 봐. 다봉이 상처. 아, 옷 입고 있어. 옷 입고 있는데. 옷 입고 있어. 뭔 소리야. 옷 입고 있어. 옷 입고 있어. 옷 입고 있어. 옷 입고 있어. 이상한 생각하지 마세요. 뜯어볼까? 아, 안 뜯긴다. 아이고. 옷은 입고 있어. <laughs> 이제 이 아래가 중요한. <clears throat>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방영녀가 되고 싶다. 하지만 소중한 선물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조심스럽게 뜯을게요. 아, 됐다. 여기에 이렇게 카드 지갑이 들어있더라고요. 카드 지갑. 엘르걸 카드 necklace. 카드 지갑 있죠, 이렇게. 이게 재질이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부직포 느낌? 부직포 느낌의 그런 카드 지갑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이쁜 여자가 새초롬하게 그려져 있죠. 아! 됐다. New 신상. 이렇게 안 뜯어져. 오, 좋아 보이는데? 비비크림 한번 볼까요? 안 나오는 걸 기분 탓? 나왔다. 너무 많이 짜는데? <laughs> 너무 많이 짜는데? 휴지 어딨냐? 화장솜을 하나 꺼내서. 너무 많이 꺼냈어. 한번 볼까? 오, 색깔 되게 이쁜데? 나의 이 더러운 피부를 잘 감춰줄 수 있겠어. 티는 안 나지만 캠으로 보시기엔 티가 안 날 거예요. 우선 이렇게 네 번째 선물, 이렇게 카드 지갑하고 비비크림. 그 다음에 짠! 마스크팩! 중건성 피부. 제가 딱 제 타입을 아세요. 일주일 집중 케어 4개나 들어있어요, 마스크팩이. 아기 피부 부러우세요? Yes! 이렇게 적혀있거든요. 나도 이거 하면은 아기 피부가 될 수 있다는 건가? 위클리 마스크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거? 세트. 이틀에 한 번 일주일간 내 피부 관리 스케줄 4단계 프로그램. 에너지 아쿠아 brightening까지 이렇게 4개가 있네요. 영양 공급과 수분 충전, 탄력 증진, 그다음에 brightening, 투명 피부. 이렇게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있어요. 활력, 수분, 탄력, 순백 이렇게 이 네 가지는 오늘부터 쓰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선물이 짠! 이거 제일 감동적이었어. 여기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이어폰이 작아서 귀 아프시다길래 하나 샀어요. 이건 귀에 맞으면 좋겠네요 라고 적혀 있어요. 아, 이거 안 읽었다. 다주님 피부 타입을 몰라서 이거 하시고 꿀피부 되세요 이렇게 있었어요. 이거는 이어폰. 이어폰을 사주셨더라고. 무통증 이어폰. 제가 한창 귀 아파가지고 귀 막 고름 생긴다고 했었는데 이거를 또 어떻게 기억하시고 또 이렇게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립밤이에요. 립밤. 1, 2위 한 립 컬러 립 케어래요. 1, 2위. 저번에 써봤는데 좋아서 샀는데 다주님은 좋아하실지 모르겠네요. 잘 사용하세요. 이렇게 써주셨어요. 립밤. 지금 써봐야겠죠? 지금 써. 빠칭 빠칭 빠칭. 또아. 주방가위고요. 또아샤. 아. 됐다. 자, 약간 조금 과대포장이 살짝 스멜이 살짝 나는데 어떤지 한번 봅시다. 어떻게 까는 거지? 아, 여기 이렇게. 아, 여기에 제 얼굴이 또 비칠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봉아, 다봉아. 잠깐, 다봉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제가 갖고 놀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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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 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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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리, 내 다리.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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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봉이가 캠 건드렸어. 어머, 어머, 어머. 자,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다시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잘 안 뜯기네. 어떻게 뜯는겨? 아, 요즘 포장을 되게 빡시게 해놓네.
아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원래 이렇게 무슨 사과 껍질 까듯이 까는 게 아닐 텐데 살짝 당황스럽네요. 우리 라떼님 초코 감사합니다. 아, 됐다. 손 모양 이쁘다고? 돼지 손인데? 다봉아! 딱 여기 있어요. 오, 아래가 돌려지네? 오, 이렇게. 오호. 아, 스리 슬쩍 발라볼까? 아니다, 좀 이따 바르자. 이렇게 이쁜 립밤 립케어까지 보내주셨고요. 자, 돼지손? 들어가. 우리 빼콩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립밤까지 만나봤고요. 그리고 라볶이, 국물 자작 라볶이 컵라면. 안녕하세요, 다주님. 맨날 민정이가 공부하면서도 방송 보고 자랑도 많이 해서 저도 틈틈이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더 화이팅 하세요 라고 이거는 민정님의 친구분이 편지를 써주셨어요. 민정님 친구분께서 저를 이렇게 또 써주셨더라고요. 되게 감동적이게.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당 보충하세요 이러면서 딱 이렇게 외국 과자 버터 쿠키즈, 버터 쿠키스 이렇게 버터 쿠키까지 이렇게 과자를 선물해 주셨고요. 그리고 다주님이 이걸 드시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이렇게 했는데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어요. 뭐지 이게? 이게 무슨 의미일까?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뭐지 이거? 의미 있는데? 뭐지 이거? 아, 이거 좀 백자. 먹으라고? 왜 위험해? 맛있어요? 한번 먹어볼까? 한번 먹어볼게요. 어우. 오, 다봉아. 맛있네요. <clears throat> 자, 다음. 잠깐만요. 다봉아 인사 한번 하고 내려가. 다봉아. 으악! 저리 가. 자, 다음은 포카칩 과자를 해주셨어요. 질소 덩어리라고 해주셨는데 이거 말고 양파맛, 어니언 맛도 있는데 어니언 맛은 제가 오자마자 먹어서 보여드리지 못하고 이 포카칩을 2개 선물해 주셨어요. 제가 포카칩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과자를 안 좋아하는데 다봉아 그거 와사비야. 과자를 안 좋아하는데 포카칩은 제가 유일하게 잘 먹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포카칩도 이렇게 선물해 주셨습니다. 다봉이를 치울게요. 오, 오, 야, 씨. 다봉아 제발 가만히 좀 있어봐. 잠깐 기다려봐요. 됐다. 그리고 다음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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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옷을 선물해 주셨어요. 옷. 여기 이렇게. 이쁜 옷 살라고 진짜 노력했는데 다주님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네요. 마음에 안 드신다면 다주님 집 걸레라도 다봉이 이불이라도 써주세요 라고 이렇게 해주셨어요. 근데 이게 약간 우리가 한창 근데 이름이 눈꽃 여름, 아, 다봉아 이름이 안 보이나? 눈꽃 여름 화이트 와인 이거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포장지 이렇게 나그랑 긴팔이에요. 긴팔. 나그랑 긴팔티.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화면이 조그만해서. 사이즈가 어딨죠? 무슨 사이즈 사셨을까? 나를 과연 몇 사이즈로 생각하시고 무슨 사이즈로 사셨을까? 아, 안타깝게 사이즈가 안 적혀있네요. 사이즈가 안 적혀있네. 잠깐, 얘 뭐요? 민정님 오셨다. 민정님 택배 보고 있었는데. 그리고 옷이 하나가 아닙니다. 다른 옷도 옷을 3개나 보내주셨어요. 사셔서. 아이고. 다음은 이 남방. 이 남방. 지금 안 보이는데 제가 아까 입어보느라 남방이거든요. 이거 남방? 긴팔 남방인데. <laughs> 아, 이게 지금 캠이 이상해가지고 전체적인 걸 못 보여드려. 다봉아 일로와. 아. 네, 이거 남방을 보내주셨어요. 제가 이걸 입어봤는데 저한테 화질 깨져?
이걸 저한테, 이걸 제가 입어봤는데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 팔 길이도 맞고, 제가 키가 있다 보니까 팔 사이즈가 이렇게, 팔이 이렇게 맞는 걸 찾기가 힘든데 또 어떻게 딱 맞추셨더라고요. 진짜 이제 안 깨지지. 그리고 이거 니트. 이건 니트인데요, 니트. 이건 니트거든요. 이것도 전체 샷을 보여주고 싶은데 전체 샷을 못 보여주네. 얘 니트인데 이건 정말 두고두고 한 몇십 년 입을 만한 그런 게, 이게 제 몸핏에 딱 맞아요, 진짜. 이게 약간 제가 크롭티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약간 크롭 사이즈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몸에 딱 맞고 되게 좋더라고. 그래서 내일 팬페스트 갈 때 이거 입고 가려고요. 이거 입으려고요. 내일 사진 찍어올게요. 착용샷. 되게 이뻐요. 이거 진짜 짱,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다봉이 상처. 이거 진짜 이뻐요. 이 니트가 진짜 이쁩니다. 다봉아! 잠깐만요. 다봉이 처리 좀 하고 오겠습니다. 다봉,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다봉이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리고 더 대박인 게 있어요. 더 대박인 게, 이거 캠이. 더 대박인 게 콘프라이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이렇게 위에 편지를 보시면은, 다주님 그때 시리얼 먹고 싶다고 하신 말 생각나서 샀어요. 맛있게 드세요. 600일 축하해요. 라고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예, 제가 콘프라이트 되게 큰 사이즈거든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래서 오늘 이것 때문에 오늘 마트 가서 우유 사왔어요. 콘프라이트 먹으려고. 그래서 이거 콘프라이트. 자, 이렇게 모든 택배를 선물 소개해드렸고, 그다음에 편지. 다봉이와 다른 얌전한 고양이의 편지지가 있어요. 편지도 길게 써주셨어요. 하지만 내용은 읽어드릴 수 없습니다. 안 보이죠? 편지도 이렇게 이쁘게 써주셨어요. 되게 정성스럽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거 옷 포장지 모든 선물에 다 편지가 붙어 있었는데, 또 이거 옷 다른 거, 이거 난방 포장지에는 또 민정님 친구가, 안녕하세요, 민정이 친구 향이에요. 학교에서 민정이가 얘기하는 거 많이 들었어요. 저번에 전대했다고 학교에서 난리쳤어요. 민정이가 히읗 점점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히읗 점점점. 이로써 민정님이 얼마나 학교에서 난리를 쳤는지 강도가 좀 보이죠? 제가 보기에 한 70%에서 80% 정도 난리를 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친구의 점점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점점점 있거든요. 600일 축하드리고 롱런하세요. 그리고 건강하세요 라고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자, 선물들을 다 쌓아볼까요? 제가 먹었던 와사비와 질소덩어리, 과자, 이어폰, 립밤, 팩, 아 이거 라보기, 그 다음에 겨울왕국, 겨울왕국, 안나 언니, 그리고 콘프라이트 옷 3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알찬 구성으로. 이거 아까 진짜 제가 자고 있다가 택배기사 아저씨가 온 거예요. 모모님 택배 왔습니다 이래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에? 이러고서는 일어나자마자 문 열고 봤는데 민정님이 보내주신 거더라고. 택배 상자 사이즈 보고 난 엄마가 반찬 보내준 줄 알았어. 근데 민정님인 거야. 깜짝 놀랬지. 열어봤더니 다 너무 정성스러운 선물인 거예요. 제가 집 주소 알려드렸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감동적이었어요. 우리 민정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정말 잘 쓰겠습니다. 잘 먹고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